진짜 그때는 진짜
어머나, 우리 지우 잘하네.
공부하는 거 봐라, 준우야.
저
저기 공부하는 거 봐. 저거 봐. 자세 나오는 거 봐.
어머,
소파에만 올라가도 칭찬받았었지.
<laughs> 준우, 준우는 밥만 뭐 소파에만 올라와도 진짜
칭찬받고.
이야.
숫자만 세도.
어머나, 이게 얘가 동그라미가 힘이 있어. 어머나, 동그라미가 힘이 있어요, 우리 지우는.
누나 저 때문에 밥만 잘 먹어도
우와,
와.
칭찬받았어.
잘하네.
신발 잘 신을게.
어머나.
나 이렇게 비싼 신발 처음 신어본다.
<laughs>
나 맨날 지급 단어만 신어봤잖아.
그러니까
저거 다 지급 단어야, 지급 단어.
그러니까 비싼 신발 신으라고 이제.
아니 그 좋더만 받아서 푹신하고.
아, 근데 좋은 좋은데 너무 비싸잖아.
그래도 아버님이 마음에 드신 게 있어서 다행이에요. 뭐 마음에 드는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아 이제 앞으로 아빠랑 갈 때는 얼마예요 물어보면 안 돼.
이, 이, 우와, 최고다.
아, 이제 안 가, 이제.
우리 지우 최고. 응, 뭐, 뭐, 할머니가 써줘? 어, 어. 이, 지, 우. 우와, 할머니가 우리 지우 이름 썼네요. 이지우, 이지우 썼네요.
바로 바로 촬영.
우와, 우와, 우리 지우 최고다. 오빠 이름도 써볼까? 오빠 이름? 오빠 이름이 뭔가요? 오빠.
누나 더 먹어.
오빠 이름 뭔가 물어보고 와, 지우야. 응?
발, 발 그려달래요.
아우.
저랑 맨날 발 그리고 손 그리고.
아, 발 그려줄게. 할아버지가 그려줄게.
발 그리고 손 그리고 그러고 놀아서.
앉아, 앉아. 야, 앉아, 앉아봐. 발 그려줄게. 여기다. 야, 발 대고 있어. 할아버지가 발 그려줄게. 이지우 발 그려줄게. 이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우리 지우는 발도 그려줘야지. 오케이, 서락가.
저게 저거 그리고 저러는 게 참을성을 기르는데 기다리고.
됐다. 이야, 이지우 발이 이렇게 생겼네.
안, 안 움직이잖아.
이야, 야,
이제 할아버지 발, 할아, 할머니 발 그려봐.
할머니 발도.
할머니 발.
야, 할아버지 발 그려봐.
할아버지 발 그려봐.
야, 할아버지 발, 발 그려주세요. 야, 할아버지 발 그려주세요.
그 옆에서 그려도
오빠 발도 그릴까? 오빠 이리 와.
할아버지랑 같이 그리자. 봐봐. 잡어.
준우가 옷 백 입어?
잡어, 잡어. 할아버지랑 같이 그리자.
애고도 작아.